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이 지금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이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께서 탑승하신 차량이 저녁 6시 49분에 의왕시를 향해서 출발했는데요. 지금 바로 들어가셨습니다. 네, 완전히 차량이 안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네. 네, 차량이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저는 방송을 종료하고 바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 탑승하신 차량이 순식간에 상당히 빠른 속도로 들어가셨습니다. 미처 저희가 대비하지 못한 상황에서 바로 들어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대통령님 병원 진료 가실 때 10월 26일 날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근한 저녁 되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대통령님 차량 호송 차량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